안녕하세요. 스투디오 업라잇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읽을 책은 호오포노포노 가장 쉬운 삶의 길, 마벨 키츠 지음, 박인재 옮김, 침묵의 향기에서 나온 책입니다. 역자인 박인재님의 후기를 보면 호오포노포노는 오류를 수정하다, 바르게 하다란 뜻의 하와이어라고 합니다. 원래 전통 호오포노포노는 고대 하와이인들의 문제 해결 방식이었습니다. 이 호오포노포노의 핵심은 온전한 책임 그리고 자신의 내면과 친해지는 것입니다. 호오포노포노는 전체성을 그 바탕으로 하고 있어서 모든 것이 나의 마음, 나의 마음속의 생각으로 존재한다고 봅니다. 이것은 수많은 현인들이 이야기해왔던 하나의 의식, 확장된 나의 전체성과 그 맥이 다 있습니다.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문제로 바라보는 나의 기억을 정화할 때 주변이 자연스럽게 나에게 가장 알맞은 방식으로 변화해가는 것. 그것이 호오포노포노의 아름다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대 호오포노포노에서는 무의식을 의미하는 우니히피리와 친해지는 것을 중요한 일로 보며 살면서 부닥치게 되는 문제들을 정화의 기회, 자유로워질 기회로 바라봅니다. 온전한 책임이 현대 호오포노포노의 원론이라면 자신의 무의식과 친해지는 것은 그 방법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책은 총 29개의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지성은 알기 위해 창조되지 않았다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성이 당신을 혼돈으로 몰아가도록 내버려 두지 말고 지성을 원래 목적에 맞게 사용하세요. 가슴을 열고 현실을 통제하려는 노력을 멈추면 사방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기쁨과 자유의 느낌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성을 지식으로 채워야 한다고 믿고 있지만 지성은 원래 생각하고 관여할지 아니면 놓아버릴지 중에서 한쪽을 선택하기 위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성의 목적이 정보를 저장하고 이해하는 것이라고 믿게 되었으며 우리의 정체성까지 이런 생각에 기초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지성은 자기 아닌 다른 어떤 것이 되려고 애쓰고 있으며 우리를 본래 모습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이 되도록 늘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이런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우리가 본래 지혜로우며 지혜는 지성 속에 있지 않다는 점을 깨달아야 합니다. 창조성도 지성 속에 있지 않습니다. 창조성은 우리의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창조성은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찾아와서 작용합니다. 사실 아이디어와 행동은 영감 혹은 기억, 이 둘 중 하나로부터 나옵니다. 영감은 마음이 텅 비고 열려 있을 때만 떠오릅니다. 얘기하거나 생각하고 걱정할 때는 영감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재 능력을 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다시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원래 모습인 지혜로운 어린아이로 돌아가야 합니다. 생각에 빠지거나 걱정하지 않으면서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을 때 보호와 안내를 받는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수많은 교육을 받으면서 진정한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어버렸습니다. 잊어버리기 전으로 자신의 뿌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존재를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우리에게 좋은지 알고 있다고 생각하며 끌어오기 원하는 것들의 목록을 만들고 그것들이 언제 얼만큼 주어져야 하는지도 정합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는 무엇이 정말 우리에게 좋은지 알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누구를 위해 그런 목록을 만드는 것일까요? 우리는 실제로는 창조주를 위해 그런 목록을 만듭니다. 창조주는 어느 누구보다도 우리를 잘 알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언제 필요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는 무척 오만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연을 생각해 보세요. 꽃들을 바라보세요. 우리 인간은 어느 누구도 그런 아름다움을 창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신성한 지성, Divine Intelligence, 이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몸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해야 숨을 쉬고 심장을 뛰게 할 수 있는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신의 기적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휴렌 박사는 언젠가 하와이의 창조설화를 들려준 적이 있는데 대략 다음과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신은 이 땅을 창조한 뒤 아담과 이브를 여기로 데려오면서 이곳은 낙원이며 어떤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필요한 모든 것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기회, 즉 자유로운 선택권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사과나무를 창조하고는 말했습니다. 이것은 생각, thinking 이라고 한다. 너희는 이것이 필요하지 않다. 나는 너희를 위해 모든 것을 줄 수 있으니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너희는 나를 따를 것인지 아니면 자기 자신의 길, 생각을 따라갈 것인지 선택할 수 있다. 여기서 문제는 그들이 사과를 먹었다는 사실 자체가 아니라 스스로 책임을 지고 미안해요 라고 말하지 못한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신이 묻자 아담은 이브가 시켜서 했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아담은 첫 번째 직업을 찾아 길을 떠나야 했습니다. 아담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늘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다고 늘 생각합니다. 다른 길, 더 쉬운 길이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안소니 드 멜로는 이것을 간단히 표현했습니다. 의식하고 자각할 때 당신은 더 현명해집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장입니다. 당신의 자만심을 이해하세요. 그러면 자만심은 떨어져 나가고 겸손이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의 불행을 이해하세요. 그러면 불행은 사라지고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의 두려움을 이해하세요. 그러면 두려움은 녹아 없어지고 사랑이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의 집착을 이해하세요. 그러면 집착은 사라지고 자유가 찾아올 것입니다. 경이로워하고 경외심을 느끼던 어린 시절로 돌아가세요. 지성이 당신을 혼돈으로 몰아가도록 내버려 두지 말고 지성을 원래 목적에 맞게 사용하세요. 가슴을 열고 현실을 통제하려는 노력을 멈추면 사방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기쁨과 자유의 느낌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한 챕터 더 읽을게요. 판단. 하지만 자유롭기를 원한다면 먼저 선입견을 왜곡하는 현실을 놓아버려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신이 그러하듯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좋지도 나쁘지도 않으며 옳은 것도 틀린 것도 아닙니다. 그것들은 그대로 있을 뿐입니다. 가끔 어딘가 갔을 때 그곳에 앉아있는 어떤 사람을 보고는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강한 거부감이 들면서 저 사람 옆에 앉고 싶지 않아 라는 생각이 든 적이 있나요?
10중 8구 그런 느낌은 당신의 프로그램 속에 재생되어 있는 기억 때문에 일어납니다. 어떤 기억이 근거한 판단이 그런 느낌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언젠가 휴렌 박사는 두 연인이 키스하고 포옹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그들의 내면 아이는 서로 싸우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과 동시에 다른 식으로 관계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를 변화시키기 위해 반드시 말로 소통할 필요가 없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자기 기억을 정화하고 놓아버릴 때 우리에게서 지워지는 것은 다른 모든 사람에게서도 지워집니다. 불행히도 우리는 사건과 사람들, 삶을 기억을 통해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현실을 해석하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시간을 고통으로 보냅니다. 또 행복하고 평화로운 상태보다 자신이 옳다는 느낌을 더 좋아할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자유롭기를 원한다면 먼저 선입견으로 왜곡되는 현실을 놓아버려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시인이 그러하듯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좋지도 나쁘지도 않으며 옳은 것도 틀린 것도 아닙니다. 그것들은 그대로 있을 뿐입니다. 현실에 딱지를 붙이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정말 잘하시는군요. 아름다우세요. 같은 칭찬을 받을 때도 그 말을 받아들일지 거절할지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그런 말을 믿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깎아내리며 말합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건데요, 뭘. 때로는 머릿속에서 이런 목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만일 이 사람이 나의 다른 면을 알게 되면 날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하지 않을 거야. 또는 칭찬받으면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에 우리를 칭찬하는 사람에게 집착하게 되고 자신이 괜찮다는 기분을 느끼기 위해 그 사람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이 경우 그 사람이 우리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하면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과 타인의 판단에 비이성적일 정도로 지나친 중요성을 부여합니다. 우리 자신과 사람들의 판단은 모니터 위의 정보 같은 것입니다. 이 정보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놓아버릴 기회를 주기 위해 나타납니다. 그것은 단지 지워야 할 데이터일 뿐입니다. 이런 사건들은 미안해요. 내 안에 뭔가가 이걸 내 삶에 끌어들였어요. 라고 말할 기회를 줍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순합니다. 삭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모니터 위의 데이터에 대해서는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니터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그냥 놓아버리기 바랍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이 프로그램들은 항상 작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세요.
이것이 언제나 놓아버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니 어떤 일이 생기면 자신을 바라보세요. 외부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판단으로부터 자신을 해방시키세요. 사건들에 대한 특정한 해석에 집착하지 말고 그저 지켜보세요. 그러면 사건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행복과 평화를 원한다면 견해와 판단들을 놓아버려야 합니다. 깨어나세요. 바라보고 관찰하세요. 생각하고 판단하고 견해들을 갖고 자기가 잘 알고 있다고 믿는데 스스로 중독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세요. 쉽지 않아 보일지 모르지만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호오포노포노를 통해 신은 우리에게 깊이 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어쩌면 수많은 생이 걸렸을지도 모르는 수준의 정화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호오포노포노의 정화는 빚을 다 갚는 것과 같고 높은 이자를 받으며 은행에 돈을 넣어두는 것과 같습니다. 판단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진정 도움이 되는 것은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읽을게요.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현대인들이 가장 하기 어려운 것을 호오포노포노는 도와주겠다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공유하기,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스투디오 업라잇이었습니다.